가정사역부 부장 김영훈 집사입니다. 어, 파더와이즈 이 기는 삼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사월 이십칠일 어제까지 약 칠 주 동안 어, 시행이 되었고요. 총 일곱 분이 수료하시게 되었습니다. 네, 그냥 호, 어, 뒤에 호칭은 생략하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김도균, 남병준, 민경민, 박호영, 한원철, 이강산, 임재학. 수료증 영광 이십사 다시 파더 다시 공일, 이름 김도균. 위의 사람은 파더와이즈 이 기의 모든 과정을 기쁨으로 참석하였기에 사랑과 축복의 마음을 담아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주 이십사 년 사월 이십팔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염광교회 강태신 목사 대독. 수료증 영광 이십사 다시 파더 다시 공이, 이름 남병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영광 이십사 다시 파더 다시 공삼, 이름 민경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영광 이십사 다시 파더 다시 공사, 이름 박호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영광 이십사 다시 파더 다시 공오, 이름 한원철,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영광 이십사 다시 파더 다시 공육, 이름 이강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영광 이십사 다시 파더 다시 공칠, 이름 임재학, 이하 내용 같습니다.
어, 잠깐만요. 우리 어, 잠시 서 계시고 우리 어, 아내 되시는 분들이 나오셔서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 우리 아내 되시는 분들 나오셔서 선물 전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 뭐 봉투도 준비하셨네요. 야, 그 봉투에 얼마 들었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예. 자, 우리 수료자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염광.